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섹시베이비입니다. 오늘은 조금 색다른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. 이름하여 디스코드 봇으로 스마트싱스 제어하기인데요. 먼저 이 스마트싱스라는 걸 간단히 소개하자면 삼성 갤럭시 핸드폰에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어플로서 이 어플에 전등이나 에어컨 같은 장치들을 등록하면 버튼을 누르는 것만으로도 장치를 쉽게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. 샤오미 등 생각보다 많은 수의 외국 제품들과도 호환이 되고 갤럭시 홈 미니가 있으시면 별도의 장치 없이도 기존의 티비나 에어컨 등 대부분의 가전이 등록 가능한 아주 유용한 어플이에요. 이번 시간에는 이 스마트싱스 앱에 등록된 장치들을 디스코드 봇으로 한번 작동시켜 볼 겁니다. 어플을 쓰는 게 더 쉬울 것 같은데 왜 굳이 디스코드 봇을 이용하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. 이 어플을 이용하면 단순하게 켜고 끄거나 정해진 시간에 장치가 켜지는 정도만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복잡한 기능, 예를 들면 티비 편성표를 크롤링해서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이 시작되면 자동으로 티비를 켜고 그 채널을 틀어준다던가 하는 고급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에이피아이를 다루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샤오미 이라이트라는 스탠드 전등을 디스코드 봇을 통해서 켜고 끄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강의를 세 가지로 나눠서 진행을 해볼 건데, 먼저 스마트싱스 모듈을 설치해 줄 거고, 두 번째로 스마트싱스에도 우리 디스코드 봇처럼 아무나 내 방의 장치들을 막 제어하면 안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안 유지를 위해 토큰이 필요해서 하나 생성을 해줄 거고, 마지막으로 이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는 코딩을 해줄 겁니다. 자, 우선 모듈 설치를 위해서 씨엠디 창을 열어주시고 pip install py smartthings 이렇게 적어줍니다. 그러면 모듈이 설치가 될 거고요. 다 됐으면 이제 일 번은 완료가 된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스마트싱스 토큰을 생성해 볼 텐데요. 토큰을 생성하는 홈페이지 주소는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복사해서 인터넷에 접속해 주세요. 자, 그러면 우선 로그인을 하라고 이렇게 화면이 뜰 텐데, 첫 번째 버튼을 눌러서 삼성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주세요. 여기서는 여러분들의 스마트싱스 앱에 로그인 되어 있는 삼성 계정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네, 로그인하고 간단한 인증을 거치면 이런 식으로 토큰을 생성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와요. 저는 이미 하나 생성해 놓은 게 있지만 강의를 위해 다시 generate를 해보겠습니다.
자, 우측에 이 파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새로운 토큰을 만들 수가 있는데 여기서 토큰의 name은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해주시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 토큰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권한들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어려운 영어가 아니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고 원하는 만큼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일단 테스트를 위한 거기 때문에 모든 항목에 다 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필요한 만큼 체크를 했다면 이 파란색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토큰이 생성이 됐고, 자, 이쪽에 보시면 토큰을 잘 카피해 두라. 안 그러면 다시는 이 페이지를 만날 수 없다 라고 써 있고요. 자, 이 말대로 지금 토큰을 복사해 두지 않으면 이 페이지를 벗어난 순간 다시 토큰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토큰을 꼭 잘 복사를 해서 메모장 같은 곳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. 이제 두 번째 과정도 끝이 난 거고요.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코딩하기 과정만 남아 있습니다. 자, 코딩 화면으로 들어왔고요. 우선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번 코딩 파일은 조금 길이도 있고 이걸 다 하나하나 설명하자면 너무 강의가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미리 작성해 놓은 파일을 가지고 설명을 할 거고, 중간중간 보면서 간단히 코드 설명만 하고 이 코드 파일은 제 디스코드 서버를 통해서 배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import 해야 할 모듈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 디스코드, 두 번째는 asyncio, 그리고 세 번째 PySmartThings. 이건 아까 우리가 씨엠디 창에서 pip으로 install을 해줬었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아이오 에이치티티피 이렇게 네 개를 import를 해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늘 해오셨을 그대로 큰 틀을 잡아주시고요. 그리고 on message 안에다가 본격적으로 코딩이 들어가고, 자, 보시면은 이 토큰 항목에다가 여러분들이 아까 복사해뒀었던 스마트싱스에서 생성했던 토큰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우선은 저는 함수를 두 개 만들어 봤고요. 첫 번째 함수는 light on, 불을 켜주는 함수, 그리고 두 번째는 light off, 불을 꺼주는 함수입니다. 안을 보면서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우선 이 PySmartThings라는 모듈을 이용해서 우리가 정해준 토큰으로 에이피아이 객체를 하나 만들어주고, 이 에이피아이에서 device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우리가 가진 모든 디바이스들의 목록을 불러와 줍니다. 그리고 이 목록들 중에서 이름이 이렇게 돼 있는 장치를 찾는 거고요. 찾았으면 그 디바이스에 command를 내린다. 스위치를 on 하도록, 이런 식으로 사용되는 함수고요. 자, 밑으로 내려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익숙한 구문이 보일 겁니다. 만약에 메시지 내용이 불 켜로 시작된다면 light on 함수를 작동시켜라 해서 이 내용이 실행이 되면서 불이 켜지게 되는 거고요. 불 꺼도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. 불 켜라고 이야기를 하면 light off 함수를 실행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봤고요. 만약에 좀 더 추가적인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 스마트싱스 파이썬을 검색해서 에이피아이를 조금 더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. 이렇게 한 다음 작동을 시키면
치면 네, 불이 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불 켜라고 쳐보겠습니다.
앞으로는 이런 기능들을 조금 더 발전시켜서 좀 더 고급 기능을 사용해 볼 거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티비 편성표에 따라서 채널을 틀어준다든지, 아니면 제가 직업 특성상 삼 교대를 하기 때문에 제 스케줄을 뭐 구글 캘린더 같은 데다가 등록을 해놓는데, 그거를 연동을 해가지고 제 기상 시간에 맞춰서 자동으로 불을 켜준다거나 하는 식으로 조금 더 고급 기능을 많이 강의해 볼 생각이니까 혹시나 더 해보고 싶은 기능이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시거나 디스코드 서버에서 강의 신청해 주시면 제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